네, 관악고 이천이십일 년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십오 번 문제입니다. 자, 다음 조건 만족시키는데 F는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했어요. 그리고 나 조건 보면 에프에이는 이에이를 만족하는 원소 A가 존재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 존재하니까 어, 할 수 있는 거를 어, 찾아봅시다. 자, A가 이면 얘를 만족할 거고 F가 사면은 얘를 만족하겠죠. 그리고 F가 뭐 육이 되면은 십이는 없으니까 아, 될 수 있는 이 A라는 놈의 후보는 이 또는 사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각 조건을 만족하는 F의 개수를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첫 번째 에프이가 사인 경우 생각해 볼게요. 자, 이, 사, 육, 팔, 이, 사, 육, 팔. 에프이는 사로 대응되고, 자, 나머지 사, 육, 팔이 어, 이, 사, 육, 팔에 대응이 될 때 역함수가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했으니까, 자, 존재하지 않게 하려면 어, 너무 이제 많은 경우의 수가 나오게 되죠. 따라서 전체 함수의 개수에서 역함수가 존재하는 경우를 뺄 거예요. 다시 전체 함수의 개수에서 역함수가 어, 존재하는 경우의 수를 뺄 겁니다. 즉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경우의 수를 뺄 거란 소리죠. 자, 그럼 전체 경우의 수는 사는 이제 이, 사, 육, 팔로도 대응되고 육이랑 팔도 마찬가지니까 사의 삼 승까지해서 일 대일 대응이 되는 경우의 수를 뺄 거면 사, 육, 팔이 전부 이, 육, 팔에 각각 대응되니까 삼 팩토리얼이겠죠. 따라서 육십사 마이너스 육 해주면 오십팔 가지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는 에프사가 팔이 되면 어, 이런 상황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그럼 얘도 전 에프사가 팔이면 전체 경우에서는 사의 삼 승에서 똑같이 삼의 삼 팩토리얼 빼주면 오십팔 가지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근데 요때는 공통으로 겹치는 것도 빼지게 되니까 에프이가 사 그리고 에프사가 팔인 경우도 같이 해볼게요. 얘네들은 어, 너무 많이 빼버린 거니까 한번 더 해줄 필요가 있는 거겠죠. 더 해줄 필요. 자, 에프이가 사가 되고 에프사가 팔이 되면은 아, 빼줘야죠. 빼줘야죠. 어, 일 번과 이 번을 더하고 빼줘야죠. 어, 새벽이라서 약간 잠이 와서 약간 헛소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에프이가 사가 되고 에프사가 팔이 되는 경우, 이때도 전체 경우에서는 육이랑 팔이 이, 사, 육, 팔로 각각 대응이 되는 사의 제곱. 거기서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은 이랑 육으로만 얘네들이 대응되니까 어, 이 팩토리얼 따라서 열네 가지. 그러면 오십팔 더하기 오십팔은 백십육이고 십사 빼주면은 백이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네, 이 번.